하겠습니다. 이사야서 40장 27절에서 31절 말씀. 여호와를 대망하는 자, 대강절 셋째 주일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시작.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아니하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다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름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이제 대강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본문 말씀을 먼저 해석을 하고 결론을 내리는 방향으로 이렇게 하겠는데요. 이사야서는 총 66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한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엄청나게 길죠. 그래서 첫 번째 부분은 1장에서 한 35장인데 웃시야에서부터 히스기야 왕시대에 살았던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심판과 경고와 또 회복의 약속, 그리고 열방에 대한 심판과 구원에 대해서 증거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이 쭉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부분은 36장에서 39장인데 아시리아 왕 산헤립의 침략을 받았을 때 히스기야 왕의 믿음과 죽을 병이 생기는 이야기, 그리고 신앙의 침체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해주고 있는 이야기가 나오고요. 이제 세 번째 마지막 부분은 40장에서, 오늘 본문이 40장인데요. 40장에서 66장은 이사야 선지자로부터 약 한 100여 년 후에 일어날 유다 백성들의 바벨론 포로와 귀환에 대한 것과 또 종말론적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 이렇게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에 대한 메시지가 계속적으로 반복되면서 연장선상으로 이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40장에 보면요, 1절에서 11절 말씀 보면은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징계가 종료되었음과 이제 끝났다는 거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증거를 해주는 내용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다 살펴볼 수는 없고 핵심적인 내용을 살펴보고 결론을 내리고자 합니다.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Comfort, oh comfort my people, says your God.
이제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로하는 메시지를 전달할 때가 왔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생겼을 때 그 백성들을 칠 때 치시더라도 하나님은 또 긍휼을 베푸신다는 내용인데요. 2절 말씀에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Speak kindly to Jerusalem. 예루살렘에게 닿도록 말한다고 했는데요. 친절하게 이야기해 주라 이런 뜻이에요. 다정하게 정감이 들도록. 왜냐하면 내용이 하나님의 용서의 내용이 나타나기 때문인데요. And call out to her, 외칠지어다. That her warfare has ended. 전쟁이 끝났다는 거예요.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이 완전히 끝났습니까? 네, 완전히 끝나지 않았죠. 제가 알고 있기로는. 원래 한 2주면 끝장낼 거라고 생각했던 소련이, 러시아가 완전히 큰 코 다친 거예요. 사실 어떻게 보면 계속적으로 연장선이 됐는데 완전 종결이 안 된 걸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끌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전쟁에 어느 정도 한도가 있어요. 그것도 언젠가는 끝날 거예요. 어떤 모습으로든지. 아프가니스탄도 끝나고 이라크도 끝나듯 다 끝나듯이, 그죠? 어느 정도 시점에서는 끝납니다. 하나님의 징계도 마찬가지죠. 그 한도가 있기 때문에 이제는 위로의 메시지가 나타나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That her iniquity has been removed. 그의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iniquity, 죄악이 has been removed. 그러니까 없어졌다, 제거됐다 이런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뽑아냈다는 거예요. That she has received of the Lord's hand double for all her sins. 유다 백성들이 약 한 50여 년 동안에 바빌론 강가에서 울며 노동한 것으로 벌이 끝났다는 겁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벌은, 죄에 대한 벌은 충분히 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냥 용서해 주시는 분이기도 하시잖아요. 죄를 지면은. 그런데 벌도 주고 <laughs> 또 죄도 용서해 주고, 이게 구약의 역사긴 한데요. 예, 그런 식입니다. 사실은. 결국 이거를 궁극적으로 해석하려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아니면은 해석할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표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죄에 비하면은 갑절로 벌을 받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그 하나님의 아들의 값어치는 그 배 이상이죠. 하나님 당신이 아들을 보내서 십자가의 형벌을 다 받게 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그것을 통해서 너의 모든 죄가 다 has been removed, 제거됐다는 거예요. 없어졌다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세례 요한의 등장과 역할에 대한 예언이 사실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 절에 3절부터 나오는데 우리가 지난번에 그 대림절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하면서 대림절을 어떤 식으로 맞이할 것인가 이렇게 할 때에 오실 예수님, 그러니까 다시 오실 예수님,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동시에 우리가 성탄을 기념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그것이 아주 오늘날에는 적용하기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성탄과 재림을 함께 대망하는 것이 재림절인데 여호와를 앙망하는 것은 곧 대림절을 보내는 우리의 심령이고 성탄절 이전 4주간 성탄의 찬양과 메시지를 전달하는 이런 시간을 제가 목회하면서 한 번도 그렇게 해보지는 않았어요. 알기는 대강절이 있는 건 알았습니다만은 그냥 성탄절만 성탄절 메시지를 증거하고 그 전주 정도의 찬양 좀 하고 그렇게 했는데 대림절은 성탄절 바로 넷째 주까지 네 주를 전부터 계속해서 성탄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 해보니까 저에게도 은혜가 되고 첫째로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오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깊이 생각을 하게 되고 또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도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을 맞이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대망하는 메시아의 오심을 대망하듯이 재림하시는 예수님도 우리가 대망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찬양하면서. 그래서 3절 말씀에 세례 요한의 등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더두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런데 이 해석이 우리가 보면 성경의 많은 구절들이 예언들이 은유적으로 또 비유적으로 많이 해석이 됩니다. 그런데 보면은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육체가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문자적으로 해석해도 되는 거예요. 이거를 실제로 이루어졌고. 그래서 예언 중에서 문자적으로 그대로 이루어지는 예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비유적인 말씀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요한계시록에도 문자적으로 이루어지는 예언이 확실히 있죠. 뭡니까? 예수님이 physically 다시 오신다는 거. 그건 문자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 뿐이지. 그리고 이 구절에서도 역시 마찬가지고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모든 육체가 실제로 봤잖아요. 실질적으로 몸으로 왔잖아요. 영으로 와서 그냥 왔다 갔다 성령으로 내가 너희에게 줄게. 그럼 얼마나 편하겠어요, 사실은. 고생할 필요도 없고. 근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아기 예수로 오셔서 그 다음에 재림하신 할 때도 똑같이 오신다고 이야기하시면서 구름 타고 올라가셨잖아요.
그래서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문자 그대로 이루어진 겁니다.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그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2000여 년 전에. 할렐루야. 그래서 세례 요한의 역할은 주의 길을 예비하는 역할이었어요. 이 모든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이런 모든 것들이 이제 해석이 나오는데요. 이걸 종합적으로 한마디로 말하면은 회개하게 한다는 거예요. 회개. 성탄절을 맞이하는 우리의 마음이 뭡니까? 회개하는 마음으로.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도 회개하는 마음으로. 그게 죄인이니까. 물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다 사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죄를 짓고 마음에도 하나님을 대망하지 아니하고 세상 찌꺼기에 짓눌려 사는 우리들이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주의 길을 예비하는 세례 요한의 메시지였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 왔느니라. 할렐루야. 그리고 이제 6절에서 8절 말씀에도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하면서 그런 비슷한 내용이 쭉 나오면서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이야기하고 인간의 죄악상을 이야기하고 깨우침을 줍니다. 그리고 9절에서 11절에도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고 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메시지의 중요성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12절에서 26절에는 비교할 수 없는 지존자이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아주 구체적으로. 그래서 21절부터 잠시 본다면, 너희가 알지 못하였느냐, 너희가 듣지 못하였느냐, 태초부터 너희에게 전하지 아니하였느냐, 땅의 기초가 창조될 때부터 너희가 깨닫지 못하였느냐. 그는 땅 위 궁창에 앉으시나니 땅에 사는 사람들은 메뚜기 같으니라. 그가 하늘을 자일같이 펴셨으며 거주할 천막같이 치셨고. 그러니까 하나님에 비하면 인간이 메뚜기 보는 것 같이 그렇게 보잘것없는 존재라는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그러면서 태초부터 땅의 기초가 생길 때부터 나는 그 위에서 군림하는 자다. 전능한 하나님이다. 지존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23절에 귀인들을 폐하시며 세상의 사사들을 헛되게 하시나니, 이 세상에서 훌륭한 모든 대통령과 리더십과 왕들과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다 헛되게 만드셨어요. 특별히 죽음을 통해서. 그래서 영원히 살겠다고 난리를 치고 또 오랫동안 살겠다고 난리를 쳐도 다 죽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을 다 허무하게 만드셨고, 또 24절에 그들은 겨우 심기고 겨우 뿌려졌으며 그 줄기가 겨우 땅에 뿌리를 박자 곧 하나님이 입김을 부시니 그들은 말라 회오리바람에 불려가는 초개 같도다. 하나님이 훅 불어보면 날아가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치 지도자나 아니면 뭐 심지어 종교 지도자라도, 심지어 목사라도, 그죠? 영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만들어놨고, 그래서 아무리 위대한 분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교만하면 아무것도 아니고, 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그냥 바람에 불려가는 초개와 같은 거예요. 아무런 가치가 없어요. 왜냐하면 호흡이 끊어지면 그 사람의 인생은 끝이 납니다. 왕이 되었든 대통령이 되었든 상관없어요. 그래서 그게 인생으로 하나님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25절에 거룩하신 이가 이르시되 그런즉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교하여 나를 그와 동등하게 하겠느냐 하시니라. 그래서 비교할 테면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는 보이지 않고 invisible. 그러니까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반면에, 그러니까 invisible 하니까 뭡니까? untouchable. 만들 수도 없죠. 그러니까 unbeatable. 이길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보이지 않으니까. 공격할 수도 없어요. 물론 예수님이 육체로 오시긴 하셨지만 그것은 제한된 공간 내에서 육체라는 모습으로 오셨지만 하나님은 거기에 국한된 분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unlimited space를 갖고 계신 하나님께서 어느 누구도 이길 수가 없죠. 그래서 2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창조라는 말이 나왔는데요. 제가 어릴 때부터 쭉 자라면서 한국에서도 자라면서 그랬지만은 한국에서 학교에서는 창조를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진화를 가르치죠. 오히려 진화. 그죠? 세상은 창조를 가르치지 않고 진화와 우연의 조화 따위를 가르치는 오만과 독선에 사실 빠져 있어요. 과학이라는 미명하에, 사실은 하나님은 초과학인데, 예, 과학이라는 미명하에서 세상은 그런 오만과 독선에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반드시 알려줘야 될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창조와 창조 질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학교에서 가르치는 것과 우리가 믿는 것이 다를 때에는, 그죠? 학교에서 시험에 패스하기 위해서 학교에서 원하는 답을 줄 수는 있겠죠. 그래서 학교에서 교수가 원하는 답과 우리의 신앙의 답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논문을 쓰는데 교수의 뜻에 반대되는 뜻을 보일 수 있는 내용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것이 아니고 단답형의 경우에는 무조건 틀리잖아요. 사지선다형으로 됐는데 그 원래 과학 시간에 배웠는 대로 대답을 해야 되는데 성경대로 믿는 사람이 그 문제의 답이 틀릴 수가 있잖아요. According to the Bible. 그러니까 여기 보면 동성 결혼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지금 현재 미국 같은 경우에 미국 전 지역이 다 동성 결혼이 합법적이에요. 오바마 시대 때부터 완전히 세상이 뒤집어졌는데, 그러면 우리 자녀들이 학교에 가서 아이들한테 동성 결혼은 다 그 죄다 이렇게 애들한테 다 전파하고 다니면 이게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세상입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I didn't mean you have to believe what I believe. 이게 뭐냐면 only when you are questioned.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믿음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 물어봅니다. 당신 목회자로서 동성 결혼이 죄라고 생각하십니까? 죄가 아니라고 생각하십니까? 대답이 뭐겠어요? 예를 들어서 일반 사람이 저한테 물어본다면 머리를 긁적긁적 긁으면서 글쎄요. <laughs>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대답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According to Bible. 성경에 의하면 same-sex marriage and same-sex relationship is sin. 성경에 의하면 동성결혼과 동성연애는 죄입니다. 100% 맞는 말이다. 그것 때문에 뭐 수를 걸고 뭐 감옥에 가고 할 일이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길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들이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According to Bible. 성경에 있습니다. And I believe in the Bible. 그리고 내가 성경을 믿습니다. 나의 신앙 고백이잖아요. 내가 그냥 어떤 질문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대답해 줬기 때문에 I didn't offend anybody. 내가 어떤 사람을 공격하거나, 그죠? annoy 한 적이 없는 거예요. 자기들이 질문했으니까. 그 이제 법정 공방에서 내가 불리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렇게 대답을 할 수 있어야만 그 사람이 목회자고 신앙인이에요. 목사 말라 합니까? 뭐. 그런 걸 못 지킬 바에는. 자녀들에게도 그걸 가르쳐줘야 돼요. 그걸 확실히 알고, 아, 세상이 지금 거꾸로 돌아가고 있다는 걸 알고 가는 거하고 모르고 가는 거하고 천지 차이입니다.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 사실은 처음에 그런 일이 생기니까, 야, 이거 이렇게 이야기하면 진짜 뭐 목회자가 그런 이야기 했다고 뭐 전부 뭐 sue하고 뭐 난리더라고요. 처음에는. 네, 그런 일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according to Bible, 성경에 기록된 it is written, 성경에 기록된 대로 하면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그것은 죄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마치 창조가 하나님의 원리듯이 진화가 하나님의 원리가 아니듯이 according to Bible, 그죠? 진화는 아닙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창조가 맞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성경 말씀 밑에 내려가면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모든 만물에 대해서 주님이 다 이름을 지으시고 다 그냥 관리를 하시고 계신데 이 큰 우주를 관리하려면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laughs> 우리 생각한다면 사람이 관리한다면 이 우주 전체를. 그런데 하나님은 혼자서 다 관리합니다. 하나의 오차도 없이 하나도 빠짐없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Not one of them is missing. 천만 가지 아이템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도 missing 되는 것 없이 하나님께서 다 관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연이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에서 여러분들 우리가 예수님 오시는 거 우리가 생각하고 메시아가 오시고 우리가 신앙하는 게 뭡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 뭡니까? 그건 뭐냐면은 우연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다 관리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살면서 어떤 좋은 일이 생긴다든지 하면 You are so lucky. <laughs> 그죠? 그런데 그게 아니고 You are blessed. 당신은 축복받았다. lucky가 아니고 운이 좋다 좋은 게 아니고 그 다음에 I am lucky가 아니고 I am blessed by God. 하나님께서 나를 축복하셨다. 나는 축복받은 자다. 행운아가 아니고 우연히 어떻게 보니까 내가 운이 좋아서 그렇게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됐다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그것을 증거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언어 생활이 그렇게 달라져야 돼요. 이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26절 끝났고 27절 바로 연결해서 보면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Why do you say? 왜 그렇게 이야기하느냐는 거예요. O Jacob, 야곱아, 야곱아. 그리고 and assert, O Israel. 왜 그렇게 주장하느냐는 거예요. 이스라엘아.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 특별히 그리고 많은 성경에서 야곱아 이스라엘아, 야곱아 이스라엘 똑같은 말입니다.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이 됐잖아요. 그리고 야곱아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들아 이런 뜻이에요. 그대로 적용하면 하나님의 백성의 대표명사입니다. 대표명사. 그래서 야곱아 하나님의 백성아, 이스라엘아 하나님의 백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네가 이르기를 My way is hidden from the Lord. 내 길은 하나님께 숨겨졌고 and the justice due me escapes the notice of my God. 나에게 정당하게 이루어져야 될 나의 송사와 나의 억울함을 풀어줘야 되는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관심도 없네 이런 뜻이에요.
신앙생활 하다가 완전히 낙망을 해버린 거예요. 오랫동안 고난을 받고 하나님께서 포로로 끌려가기도 하고 또 내 인생에 기도하는 가운데 풀려지지 않는 인생의 문제들이 있을 때에 낙망하기 쉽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렇게 왜 이야기하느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치 요한계시록 6장에 보게 되면 순교한 영혼들의 탄원 기도가 나옵니다. 세상 끝이 나려면 어떻게 되는가 알 수 있는데요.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이제 순교당한 영혼들이 기도하는 거예요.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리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여러분, 엘리야가 더 클까요? 세례 요한이 더 클까요? <laughs> 이런 질문을 하면 안 되는데 한번 던져봅니다. 엘리야는 불말을 타고 승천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그의 길을 평탄케 하다가 목배에서 순교했습니다. 어느 사람이 천국에서 더 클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엘리야는 순교하지 않았지만 세례 요한은 순교했어요. 어떻게 보면은 인간적으로 보면은 그렇게 위대한 하나님의 종이 왜 그렇게 허무하게 갔을까? 예수님도 하나님 당신이시지만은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잖아요. 그렇게 해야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니까 그 길을 가시고 또 부활하셨지만 세례 요한은 뭔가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는가? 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보면 오늘 요한계시록 6장에 보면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는 거는 순교자의 수가 차야 된대요. 예수님 오시려면. <laughs> 그게 내가 될지 여러분이 될지 모릅니다. 사실은. 앞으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갈지 어떻게 알아요? 믿음 준비 단단히 하고 신앙생활 해야 될 줄 압니다. 28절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아니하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여기서 지존자의 특징이 나옵니다. 지존자의 특징. 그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전지전능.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하시는 분. 능력이 한이 없으신 분. 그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래요. 이 게임 끝난 거 아닙니까? 솔직히 어떻게 보면. 내가 뭐 순교를 하게 되든 순교를 하지 않게 되든 내 삶에 어려움이 오든 안 하게 되든 뭐 내가 뭐 동성 결혼에 대해서 뭐 반대 성명 내가 뭐 피켓 들고 나갈 필요는 없지만 어떤 질문을 받을 때 솔직하게 이야기했다고 해서 뭐 법정에 서게 된다 한들, 그죠? 전지전능하신 분이래요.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신실한 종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어떤 일이라도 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교회를 떠나고 무너지게 하려는 사탄의 전략 몇 가지 중에서 넘버원이 뭔가 하면, 우리가 지금 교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것은 이간질과 중상모략이고 추측성 모함이고 나쁜 소문을 내는 것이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다른 일도 물론 있을 수, 다른 물론 죄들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아주 쉽게 죄를 짓는 것이 그런 것인데, 여기에 동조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교회를 훼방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교회를 훼방한다는 것은 성령 훼방죄에 입문하는 일들이더라고요. 성령 훼방죄에 입문. 성령 훼방죄가 직접적으로 안 돼도 간접적으로 거기에 영향을 미치는 죄입니다. 그만큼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증거가 없고 내가 알지 못하는 것으로 사람, 성도나 교회를 훼방하는 것은 교회를 훼방하고 성령 훼방죄에 입문하는 것이다 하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큰 죄라는 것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존하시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사실 교회도 마찬가지고, 그죠? 우리가 겸손하게 엎드려서 하나님을 구하면 하나님이 다 정리하십니다. 그다음 29절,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그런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고 힘을 다하시는 대상이 있대요. 그러면 조금 제가 문자적으로 조금 해석해서 좀 죄송하긴 합니다만은 아주 쉽게 생각하기 위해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힘을 받는 방법이 하나 나왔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능력과 힘을 받는 방법이 뭐냐면, 물론 일반적으로 우리가 기도다, 기도와 말씀이다. 예, 맞습니다. 그거는 성경 전체적으로 66권 전체적으로 해서 우리가 결론적으로 해도 맞는 말이에요. 기도와 말씀. 근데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이 29절에서 나온 것으로 하면 하나님의 능력과 힘을 받는 방법은 전제 조건이 맞아야 떨어져야 돼요. 전제 조건이 뭡니까? 피곤한 자, 무능한 자가 되면 됩니다.
첫째로 조건은 피곤한 자, 하나님 능력 받죠. 무능한 자가 되면 하나님 능력 받는데요. 그게 조건이 맞아야 돼요. 하나님의 일과 나의 일을 구분하지 말고 모든 것이 나의 일이고 동시에 하나님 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또 직업인이든지 retire를 했든 간에 피곤해야 돼요. 피곤해야 돼요. 제가 어제 20대 때 대구신학 다닐 때 교수님 한 분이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자기는 젊을 때 전도사 때 온갖 잡생각이, 젊을 때 잡생각이 많이 나니까, 남자들은 또 잡생각이 더 많잖아요. 그러니까 잡생각이 안 나기 위해서 무조건 하고 자기를 피곤하게 만들었대요. 그래서 완전히 집에 딱 들어갔다 가면 그냥 골아 떨어질 정도로 그렇게 일을 하든지 공부를 하든지 뭐 무조건 쌍코피 터지도록 자기를 그렇게 굴렸대요. 자기 스스로 의식적으로. 그게 좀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피곤한 자가 하나님의 능력을 받는다. 그럼 이제 무능해야 된다는 것은 아마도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이해가 안 갈 거예요. 무능한 게 좋은 것도 아닌데 왜 무능해야 되는가? 그래서 자기 스스로 똑똑하고 잘났다고 교만한 마음을 가지기보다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자기 자신을 낮추는 자가 하나님과 사람의 도움을 받을 자가 되는 거예요. 겸손한 자가 되라는 뜻입니다. 완전히 무능하다 이런 뜻보다도 자기를 무능한 자로 여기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아무리 많은 학위를 가지고 있고 지식을 많이 쌓았다 하더라도 나는 부족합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 능력 받는 거예요. 30절 말씀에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사실은 소년은 피곤하지 않잖아요. 어떻게 피곤해요, 소년이. 밤새도록 뛰어다녀도 안 피곤할 텐데. 근데 결국 피곤하고 곤비하게 된대요. 그 다음에 장정이라도 넘어지면 쓰러지대. 장정도 무능하지 않지 않습니까? 능력이 있죠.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피곤하지도 무능하지도 않아 보이는 소년과 장정이라도 피곤하고 곤비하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하나님이 안 도와주면 쓰러진다는 겁니다. 쓰러진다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그래서 31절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이제 진짜 비결이 나왔습니다. 예, 무능하고 또 피곤해야 된다지만은 겸손해야 된다지만은 여호와를 앙망을 해야 새 힘을 얻는 거예요. 그게 결국 기도죠. 기도고 일단은 <clears throat> 이 앙망한다는 것을 기도와 찬양과 이걸로 국화시키보다도 여러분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야 되는 거예요. alignment가 돼야 돼요. 사실은 뭐 우리가 기도하고 찬양도 중요하지만 그런 가운데 우리 마음이 또 alignment가 되고, 그래서 우리가 찬양을 틀어놓고 또 찬양을 따라하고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는 이유도 일단 이 마음이 왔다 갔다 하니까, 사람 마음이 하루에 12번도 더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것을 하나님께로 방향을 고정시키기 위해서라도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과 찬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뭐를 얻으리니? 새 힘을 얻으리니.
이제 힘을 복구한다는 겁니다. 예, those who wait for the Lord. 앙망한다는 것을 영어로는